자, 그런가 하면 오늘 조선일보는 이 지사가 조폭과 여러 사진을 찍었다라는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자, 이 사진이고 어, 해당 신문에 따르면, 보도에 따르면 어, 저 어깨에 손을 얹은 저 사람이 역시 성남 국제마피아파 출신이다 라는 의혹을 조선일보는 보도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진일까요? 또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당 보도에 따르면 박철민의 자필 진술서에 이재명 지사 등과 사진 찍은 A씨가 나온다. 이 지사가 이제 손을 얻은 어깨에 성남 국제마피아파 출신이고 어, 돈다발을 건넨 그 자금책으로 지목되는 코마트레이드의 이모 대표와 이재명 지사를 연결시켜준 그 인물이 지금 어, 이재명 지사가 어깨에 손을 얹고 있는 저 인물이다. 그리고 이분이 안민석 의원, 은수미 후임 성남시장과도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다라고 해당 매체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A씨는 이에 대해서 해당 매체에게 조폭 세계에 손을 씻었다. 당원이자 지지자로서 따라다녔다. 어, 조폭 출신인 것은 맞아 보입니다. 그럼. 자, 그럼 이재명 지사 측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 해당 인물과 특별한 사이 아니다. 당시 열린 시장실을 표방해 집무실을 개방했고 기념 촬영도 응해줬다라는 해명이 나왔고요. 해당 조직원 출신과 사진을 찍은 안민석 의원과 은수미 씨 시장의 사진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은수미 후임 성남시장과 함께 사진을 찍었고, 자, 안민석 의원과 찍은 사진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물론 정치인들은 정말로 하루에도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수많은 사람들과 사진을 찍기 마련입니다. 사진을 찍은 사람들을 일일이 기억할 수도 없고 사진을 찍었다고 해서 이 사람과 일일이 다 특별한 관계다라고 볼 수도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박정하 전 대변인,
네.
성남 국제마피아파가 계속해서 등장하지 않습니까? 다른, 좀 다른 이야기인데도 이번엔 사진이에요.
음. 그렇죠. 저는 음, 명료하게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음, 저건을 가지고 뭐 특정해서 이재명 지사가 진짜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우선 성남시장 선거 관련해서 은수미 현 시장도 곤란한 지경에서 재판을 받은 적이 있었.
은수미 성남시장에게 운전기사를 제공했다라는 쪽도 성남 국제마피아파
그때도 뭐 성남에 뭐 그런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걸로 선거법 재판을 받았죠.
구십만 원.
네, 다행히 뭐 이게 저 직을 박탈당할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넘어갔는데 계속 등장해요. 지금 사진에도 어, 은수미 시장 나오죠. 좀 전에 우리 안민석 의원과의 사진 나오죠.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얘기하지만은 어, 열린 시장실 만들어가지고 사진 찍어줬다. 근데 월요일 행안위 국감에서는 특정해서 몇몇 이름이 나오는데 그건 또 기억을 해요. 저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사진을 찍는 경우도 있는데 다 그 조남 기억 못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특정해서 몇몇은 기억하는지 잘 모를 정도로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또 저희가 얘기해야겠습니다만은 이재명 지사가 변호사 시절에 변호사로서 이 관련된 음, 국제마피아파 조직원들이 변론을 또 했다는 거예요. 자, 돈, 사진, 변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저는 사실관계를 떠나서 대통령 후보잖아요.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저는 조폭과 전혀 관련이 없고 전혀 연관이 없고 이런 의혹 전혀 아니라고 하는 거를 저는 이재명 지사가 분명하게, 명료하게, 명쾌하게 국민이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의혹이 나오는 것 자체로서도 저는 대통령 후보로서 굉장히 뭐 대통령 후보로서 지금 뭐라고 했대 하여튼 명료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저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조폭과의 관계는 정말 없다, 정말 깨끗하다는 거를 국민한테 알릴 의무와 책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남, 생각합니다.
예.
이것마저도 기억 안 난다라고 넘어갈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박정하 전 대변인의 견해였고요. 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 측은 조폭과 아무런 연관도 없는데 정치적으로 조폭 이미지를 뒤집어 씌우려 하고 있다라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라는 입장도 함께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한때 논란이 됐었던 성남시장 책상에 발을 올리고 사진을 찍은 요 사진, 해당 남성이 성남시장 집무실에 발을 올리고 이재명 시장과 함께 찍은 저 사진이 논란이 된 바 있었는데, 자, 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 측이 해명을 했습니다. 자, 먼저 윤석열 캠프에서는 조폭으로 알려진 남성이 시장 책상 위에 발을 올려놓고 시장과 사진, 국민 경악이다라고 비판을 했고, 이재명 지사 측이 어제, 어제 해명을 내놨어요. 사진 속 인물은 영어 강사 정모 씨다. 시민 사랑받던 집무실을 이렇게 매도하냐라고 반발을 했다라는 대목도 나와 있습니다.